생리통 느낌?
맞아, 맞아.
네.
살짝 이제 진입이 됐어.
네, 뭐 많이 아프진 않은데, 네, 싸르르한 느낌은 조금씩 나요.
그쵸. 맞아. 그게 시작이야. 어, 그게 시작이야.
아,
일주일 안에 나올 거예요. 얼굴 보이는 게, 그죠? 잘 안 보이긴 하죠?
어,
눈, 코, 입인데 딱 반쪽만 보이죠?
네네네. 음,
네. 좀 이따 다시 한번 봐볼게요. 잘 보이게. 잘했어요.
음,
어지러울 수 있어요. 혈관이 눌려서. 어지러움 말씀하세요.
음, 네.
음. 잘 안 보이죠? 엎드려 있어요. 엎드려 있는 자세는 아기가 분만할 때 좋아요.
음, 음,
힘을 잘 받아서 잘 나오거든요.
음,
음. 배가 조금. 그동안은 몸무게가 확 늘지 않았잖아, 아기가.
네.
네. 관리를 열심히 잘했고, 이거보다 클 것 같은데.
음, 맞아요. 아니, 배 크기 자체가 좀 달라졌어요.
다르죠?
일주일 동안.
음. 작은, 이제 태어나서 응가해봐야 돼. 다 보이는 게 아니에요, 초음파상. 음. 삼 점 삼?
아,
음, 그동안 항상 고 몸무게 있었는데.
맞아요. 삼 킬로그램, 이 점 구.
맞아, 맞아. 에, 때가 됐다.
음,
유도분만을 해볼까요?
어떻게 하는 게 나을까요? 지금 상황이.
초산은 한 이틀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. 정말 빠르면은, 어, 당일날 나오고. 지금 봤을 때는 약 쓰면은 진통 걸릴 것 같긴 한데.
그래요?
음, 살짝 아플 것 같은데, 내 생각에.
음,
안 아파요? 살짝.
음, 그러니까 생리통 느낌 정도지.
맞아. 그게 시작이고, 이제 배가 아파와 주기적으로.
네. 아, 그래요? 그 주기적인 게 없어서.
네. 맞아요. 초산은 원래 없어.
아니, 제가 못 느끼는 건지.
그런 분들도 간혹 있더라.
네.
근데 그것도 위험해요. 경부 다 열려가지고 막 거의 분만할 때 와가지고.
어, 어,
응. 다치는 경우도 있고 배 한 번만 더 재봅시다. 배가 조금.
진짜 운동 잘하셨다.
그래요?
에휴, 그거 진짜 효과가 있어.
음,
어, 여기 삼 점 사라고 나오죠? 배를 제가 좀 크게 재고, 재봤거든요. 몸무게 차이가 얼마나 나나 싶어서. 음. 하지만 이제 나와야지 아가가. 그죠?
네, 나와야 돼요.
다음 주에 유도분만 해야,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
아, 그래요?
음. 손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죠? 여기가. 여기 보이죠? 어, 손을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, 그치.
아, 아, 네네네.
얼굴만 살짝 보이는 거죠. 반만.
네.
음, 눈, 코, 보이죠?
아유, 마지막 날 보이네요. <laughs> 그 전까지 절대 안 봅니다.
어, 평생 볼 거야. 나중에 혼돈낸다, 이제.
그쵸. 네.
<laughs> 지금은 너무 귀엽지만, 어, 잘 보이죠?
지금, 어, 진짜 이제 잘 보인다, 얼굴이. 음.
조금만 운동을 하면은 진통이 걸릴 것 같은데.